잠깐만, 잠깐만, 우리 합참 계엄과장.
합참 계엄과장입니다.
네.
시간 주시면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잠깐 계십시오.
불필요한 의혹을 낳지 말아야 되고 아까 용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한중령 관련해서 제가 알고 있는 사실을 말씀을 드려야 불필요하게 마음의 고통을 받지 않는 이유는 있을 것 같고 또 나머지 확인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용기를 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엄 당일날 합참 전비 차장으로부터 이신속 대응사단 예하에 이신속 대응사단이 아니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신속 대응사단 예하에 201, 203 예단이 출동은 아니며 만약 출동을 지시하면 출동할 수 있는 준비를 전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저는 그 상황실을 구성하고 있는 것에 지원되어 있던 아까 말씀하신 한중령과 그 대테러 특수전과장이라고 있습니다. 함께 왔던 그 대테러 특수전과장에게 이 내용을 전달하라. 그 이유는 원래 작전처, 계엄사의 작전처가 계엄 임무 수행과 관련된 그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 사항을 듣고 나서 만약에 그럼 출동을 한다면 어떤 수단으로, 예를 들면 차량인지 헬기인지, 그리고 출동을 한다면 복장은 뭔지, 단독군장인지 비무장인지 이런 게 어떻게 되느냐라고 합참 전비차장에 문의를 하니 합참 전비차장께서는 당시에 제가 굉장히 당황스러운 답을 줬습니다. 그건 물어볼 필요 없고 그냥 체육복 입고 자고 있으면 돼.
뭐라고요?
그냥 체육복 입고 자고 있으면 돼.
네.
굉장히 이상한 답이었어요. 지금 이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동안 제가 5차례의 참고인 조사에 가서 다 일관되게 진술한 내용이고 그렇게 제가 답을 받고 그렇게 저는 전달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또 우리 용 의원님께서 52사단, 56사단 얘기하셨는데 당시에 작전회의실로부터 시작해서 계엄사 임시상황실에 갔을 때 제가 명확하게 지시받은 사항은 국회에 지금 특전사와 수방사가 나가 있다고 하는데 대체 저 부대의 현황이 어떻게 되느냐, 그것을 파악해봐라 라고 했고 또 그 내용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테러 특수전과장에게 그걸 파악해라라고 전달했고 저는 또 저 나름대로 파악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저 나름대로 파악을 했지만 또 제가 별도로 그 내용에 대해서 보고를 받거나 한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52사단, 56사단이 출동 준비를 했다든지 이런 내용이나 이신속 대응 사단이 출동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것도 검찰에서 제가 들은 바는 있는데 오히려 저는 왜 그렇게 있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고 오히려 어쩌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뭔가가 전파하고 하는 과정상에서 뭐가 이렇게 좀 너무나 경황 없다 보니까 서로 간에 실무자 간에 전달받는 과정상에서 뭐가 이렇게 잘못 파악되고 한 게 아닌가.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추정입니다. 다만 명백한 사실은 201, 203에 대한 전달은 제가 받았고 제가 했습니다.
출동 준비를 하고 있어라.
아닙니다. 이 표현이 굉장히 <laughs> 독특한데 만약 출동을 지시하면, 그러니까 출동은 아니며
네.
만약 출동을 지시하면 출동할 수 있는 준비를 전달하라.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비사단까지 다 이렇게 준비하라 그런 얘기구만요. 용현 의원님, 우리 한모 중령이 와 계십니다. 네. 자, 그러면 추미애 의원님, 예.